안녕하세요. 푸른칠의 주말 숙제입니다. 이번 영상은 한국 백 대 관광지 에버랜드 산책입니다. 먼저 주요 영상을 슬라이드로 보겠습니다. 용인 에버랜드 한바퀴 이동 동선입니다. 한 바퀴 도는데 육 점 구 킬로미터 세 시간 이십 분 정도 소요되었습니다. 수서역에서 오천칠백 번 버스를 타고 에버랜드에 하차합니다. 주차장에는 이미 많은 차들이 보입니다. 백 대 관광지라 그런지 사람들이 많이 보이네요. 입장권 예매를 해야 되는데 어느 쪽이 내 줄인가요? 수험생은 요금 할인이 되는데 내는 한 살이 부족하여 경로 우대가 안 되네요. 여기가 우리나라가 맞아요. 외국을 온 느낌 같습니다. 난생 처음 용인 에버랜드에 왔습니다. 에버랜드 안내 지도를 잠시 참고하고 산책 시작합니다. 우에서 좌로 한 바퀴 도는 것으로 합니다. 나 저거 못 타봤는데 살아생전 타볼 일은 없겠지? 저거는 삼십 년 전에 롯데월드에서 타봤는데 어지러워 죽을 뻔했습니다. 단풍이 나온다고 붉은색으로 단장을 하였네요. 조경수도 조형물도 건물도 멋있군요. 여기는 이 추운데 웬 고무보트가 있을까요? 저 앞에 썬더폴스 전망대가 있어 일단 올라가 봅니다.
뭔가 했는데 저거였군요. 이 추운데 다들 미쳤나 봅니다. 신나게 돌아갑니다. 뱀은 타보고 싶지만 몸은 거부합니다. 우째 내가 타볼 만한 놀이기구는 없나 봅니다. 저것도 너무 높아 못탈 것 같습니다. 장미동산은 나를 기다리지 않고 겨울잠을 들어가네요. 그래도 붉은 단풍과 길냥이는 나를 기다리며 반겨줍니다. 에버랜드에 놀이기구만 있는 줄 알았는데 나 같은 사람을 위한 공간이 있어 좋습니다. 오월 장미의 계절 때 오면은 볼만할 것 같습니다. 우째 에버랜드 간판 글씨들이 꼬부랑 글씨일까요? 에버랜드가 생각보다 엄청 넓습니다. 수능시험이 끝난 첫 주말이고 수험생 할인이라 관람 학생들이 많이 보입니다. 여기는 밀림인가요?
고스트밸리는 아래쪽에 보이는 빨간 선을 따라 이동해주세요.
코끼리도 보이고 파도 타는 보트도 보입니다.
Ghost Valley, please follow the red line below. 你是个地方行动下面的红线移动。 고스트밸리는 아래쪽에 보이는 빨간 선을 따라 이동해주세요.
너희들은 뭐니? 두더지도 아니고 고슴도치도 아닌데 말이다.
아이 깜짝이야. 놀랬잖아. 단풍도 아름답고 곤도라도 멋있어 보입니다. 에버랜드 정문 가는 산책로가 너무 좋습니다. 왠지 저 곤도라는 한번 꼭 타보고 싶어집니다. 에버랜드 단풍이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있단 말입니까? 곤도라가 자꾸 나를 유혹합니다. 난생 처음 와본 에버랜드 와볼만 하군요. 와, 이거는 보는 것만으로도 어지럽습니다. 에버랜드가 어린이들의 천국 같습니다. 내가 왔다고 무지개 계단을 만들어 놓은 건가요? 저것도 나 살아 생전에는 못할 것 같습네요. 이것도 나하고는 어울리지 않을 것 같아 패스합니다. 곤도라가 이거는 탈 수 있어 하고 자꾸 유혹을 하여 맴이 흔들립니다. 그래서 곤도라 휴먼스카이 타기에 도전합니다. 드디어 내 차례가 되어 탑승 준비합니다. 와, 난생 처음 곤도라를 탑승했습니다.
너무 짧은 시간에 도착 지점에 도착합니다. 처음 타본 것이라 조금 아쉬워 올라가는 곤도라를 또 탑니다. 경치는 올라갈 때가 더 멋있습니다. 다시 출발 지점으로 돌아왔네요. 여기가 대한민국 용인 에버랜드입니다. 용인 에버랜드 관람 잘하고 갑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퇴장 시 재입장은 불가합니다. 단, 재입장을 원하시는 손님께서는 안내자에게 부분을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